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딘입니다. 오늘 제가 한 5개월 정도 기다린 게 도착을 했는데요. 러시안 포스트라고 해서 러시아에서 온 거고요. 일단 박스가 되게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작아서 어떻게 포장이 되어 있는지 전혀 감이 안 오네요. 오늘은 짜오랑 같이 할 거니까 짜오는 카메라엔 안 나오지만 지금 앞에 앉아 있어요. 그럼 일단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으쌰. 근데 작다 생각은 했는데 무게는 좀 있다.
그래? 어, 맞네?
아, 박스 나무 많네.
이거.
으쌰.
오, 잠깐만. 밑에 뜯겼다, 밑에 뜯겼다.
오. 아니야.
아, 열린 거네.
조립형 박스.
<gasps> 이거 봐.
<gasps> 우와. 아, 진짜 이쁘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아시겠죠?
완전
제가 뭘 샀는지. 이거는, 아, 이렇게 리본이 매져 있네. 리본을 열면, 아, 퓨리가 좋아하는.
재밌는 거.
<laughs> 퓨리가 좋아하는 끈. 놔. 놔. 놓아주세요. 안 돼. 넌 이거 먹어서 안 돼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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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요거는 헤드가 두 개 있었는데, 요거 추가 헤드. 그리고 여기 이게 본체인데.
<gasps> 어, 대박이다.
아이고. 아, 마음이 급해.
아니, 와중에 약간 눈을 애쉬로 끼워주고 싶어. 애쉬 라인.
눈 생각보다 되게 크다.
음.
이따 애쉬로 한번 바꿔서 끼워봐야겠네.
목성 어울릴 것 같은데. 솔직히 목성은 어디든 다 어울려.
<laughs>
그게 제일 예뻐서.
오.
목에 좀 빼주라. 깁스한 것 같아.
<laughs>
잘생겼다.
고양이보다 조금 작은 것 같다.
근데 일단 말랐지?
아, 네 발 달린 동물 처음이라 다루기 좀 힘들어. 우와. 제가 이렇게 구입한 거는 러시아 쿠아토스 돌인가? 저 러시아 작가님이 만드신 Hecate라는 멍멍이예요. 사실 이걸 살 때 마침 이플에서 오랜만에 퓨마가 풀려가지고 까만색 퓨마를 살까 얘를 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플에 나온 그 까만색 퓨마도 얘랑 크기가 같거든요. 근데 봤더니 퓨마는 좀 이렇게 날렵한 분위기가 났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얘가 좀 통통한 느낌이어가지고 같이 드니까 가격은 아, 그러고 보니까 이걸 안 들었네. 이거는 이빨 있는 헤드.
요 헤드랑 요 헤드 이렇게 둘 중 하나를 고르든가 아니면 둘 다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배송비까지 해가지고 한 1200달러인가? 그 정도 썼던 것 같아요. 하도 오래돼가지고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단 그러면 애쉬를 한번 끼워가지고 애쉬로 한번 해봐야겠다. 애쉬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몇 미리 끼려나?
응.
방금 헤드를 분리해가지고 안구를 바꿔보려고 했는데 일단 분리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것 같고 <laughs> 이게 안쪽에 여기에다 고리를 걸어가지고 있는 타입이라서 옛날 보크스 헤드처럼 여기에 고리를 거는 타입이라 이거 하려고 하다가 내가 죽을 것 같아서 머리는 못 빼겠고요.
그리고
안구만 바꾸려고 했는데 이 안구가 홍채는 16mm 사이즈인데 이 안구 홀 사이즈는 14mm 사이즈라 이상한 하이브리드를 만들어내지 않는 이상 지금 당장은 안구를 못 바꿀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게 뭔지 한번 열어봐야겠는데 뭔가 까만 거 봐서는 아, 혓바닥인가?
바닥 어디야?
얘? 아닌데 혓바닥 있는데?
큰 거에 있어. 응.
뭐지 그럼?
개목걸이는
아, 와, 이렇게 해주는구나. 인증서.
귀엽다.
이게 사실 이렇게 적혀있는데 내가 이 <laughs> 중요한 이 날짜가 뭐라고 돼 있는지 참 힘드네, 알아보기가.
응.
아무튼 요런 인증서 특이하네. 이걸 보니까 이분이 파시는 드래곤이 더 갖고 싶어졌어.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딜리언 옆에 앉혀놓을 용도로 샀거든요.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?
응. 그 개목걸이 하나 해주고 싶어.
개목걸이 하나 해줘. <laughs> 하나 만들어줘.
약간 삐죽삐죽한 거도 어울리겠고 골드 체인 중에 겁나 굵은 거 있잖아. 그런 거에도 괜찮아.
저기 뒤에. 아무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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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기다렸고 진짜 많이 기대했는데 아무튼 배경으로서의 역할을 잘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까만색이라서 밖에 내놔도 괜찮을 것 같은. 요번 프로젝트 doll에 세팅할 때 같이 데려갈까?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. 하여튼 조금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사진에서 많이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그럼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, 여러분.
안녕.
바이바이.